한국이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프리미어 십이 C조 예선에서 세계 랭킹 오 위 쿠바와의 경기에서 칠 대 영으로 완승을 거둠으로써 삼 연승으로 C조 일 위로 슈퍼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슈퍼라운드는 오는 십일 일부터 일본 지바와 도쿄에서 열리는데요. 우승도 좋지만 호주, 타이완보다 좋은 성적을 올리면 아시아 오세아니아 지역 일 위 자격으로 내년 도쿄올림픽 출전권을 획득하는 만큼 슈퍼라운드 경기 하나하나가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은 B조에서 역시 삼 연승을 거둬 B조 일 위로 슈퍼라운드에 진출해 있습니다. 한편 일본의 이나바 감독은 일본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 프리미어 십이와 도쿄올림픽 우승을 위해 한국 대표팀은 반드시 잡아야 할 상대다. 철저히 준비해야 한다면서 한국 대표팀의 양대 기둥인 김광현, 양현종 두 에이스를 무너뜨리지 않으면 세계 제패는 불가능하다면서 경계를 나타냈습니다. 기사는 이나바 감독이 한국의 좌완 에이스 김광현, 양현종은 평판대로 역시 훌륭한 피칭을 했다. 좋은 투수로 느껴진다고 말했다면서 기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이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을 살펴봤습니다. 김광현은 일본전에 부딪혀올 가능성이 많겠지. 올해 리그에서도 이 년 만에 승리를 올렸고 그대로 두 자리 승수로 부활했다. 이번 대회 좌완에 고전하는 느낌도 있으니까 제대로 대책을 세워야 한다. 대만의 도쿄올림픽 출전을 뒷받침하기 위해서라도 한국은 반드시 이겨야 한다. 한국의 도쿄올림픽 출전은 꼭 저지하고 싶다. 물론 김광현이 아직도 주축이어서 선수층이 걱정은 되는데 애초에 스무 살 전후부터 대표에 선출되었던 조숙한 선수니까 아직 서른한 살이고 제구가 안정되면 원래 소질이 있는 슬라이더와 포심은 아직도 통할 수 있다. 언제까지 김광현이 일선에서 던지는 거야? 우에하라가 있을 때부터 던졌잖아. 얼마나 인재난이야. 한국의 경기 몇 개 대충 봤는데 이번 대회에서 일본이 탑이고 그에 버금가는 정도의 투수 수준 높이. 에이스로 불리우는 좌완 두 명은 원래 지명도 있었고 둘 다 엔피비 수준의 선수. 일본이 상대 타선을 잠재운다면 투수전이 될 거라고 본다. 김광현은 서른한 살이 되었지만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패스트볼과 날카로운 슬라이더를 던진다. 엔피비의 일류 좌완과 다름없는 수준의 피칭을 하고 있었다. 이거 오른쪽 타자가 치기 힘들다고 생각한다. 그보다는 투수전으로 끌고 가서 실점하지 않도록 해야겠다. 제로로 막으면 이길 수 있다. 부상을 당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이기면 트집을 잡을 텐데 정중하게 무시하십시오. 중계로 봤는데 한국 강해.
숙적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슬프다. 벌써부터 이런 압박을 느끼고 있으면 이길 수 없는데. 정말 짜증나는 나라야. 보통은 압승이지만 왠지 항상 이상한 힘이 작용한다. 숙적이라는 구절이 매번 화가 난다. 옛날에 이치로도 말했지만 평생 나오지 못하게 박살냈으면 좋겠다. 한국이 올림픽에 나가지 못하게 열심히 해라. 김광현 이천팔 년 베이징 때 시달렸잖아. 더블유비씨에서 극복했었는데 또 성장했나? 이렇게 오랫동안이나 주축인 김광현 대단하다. 다시는 일본전에 나오지 않도록 꼭 무너뜨렸으면 좋겠다. 젊은 나이에 대표로 뽑혀서 메이저도 못 갔으니 이젠 단골이구나. 속임수가 아닌 진짜로 자코비니 유성타법을 실천해 조기 강판을 꾀한다. 과거에는 한국 야구가 일본 야구에 비해 한 수 아래였지만 최근 국제대회에서는 항상 접전이었던 관계로 일본인들도 한국을 대놓고 비하하는 경우는 별로 없네요. 곧 있을 슈퍼라운드에서 한국팀의 선전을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생활백서였습니다.